안녕하세요. 세상쉬운연애 세쉬연입니다. 오늘은요, 사연이 들어와서 사연 먼저 한번 읽어보고 시작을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세쉬연님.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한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너무 좋다 보니 이 행복이 금방 부서지지 않을까 걱정을 하게 됩니다. 이 남자가 바람피지 않을까? 나를 떠나가지 않을까? 라는 두려움이 생겨요. 혹시 이 남자가 나를 떠나지 못하는 방법이라는 것이 존재할까요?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. 자, 우선요, 몇 가지를 짚고 넘어가야 돼요. 남자가요, 애초에 바람기가 심하거나요, 아니면요, 과거에 그런 전적이 있다면요, 이런 남자는요, 답이 없으니까 멀리 하는 게 좋습니다. 세상에서요, 가장 고치기 어려운 게 습관이에요. 특히요, 바람기가 있는 그런 성향은요, 반드시 재발을 합니다. 이런 유형은요, 그냥 떠나보내주는 게 사실은 가장 좋아요. 이런 유형만 제외한다면요, 지금부터의 내용은요, 여러분이 연애를 하시든 아니면 남자를 만나기 전이든 반드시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. 제가 연애를 하면서 들었던 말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문장이 있어요. 정말로요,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이 친구를 위해서 더 열심히 살게 되고 더 많이 노력하게 됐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 그 친구가 한 말은 이거였어요. 너는 굴러온 돌이야. 나는 원래 소심하고 되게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너랑 굴러온 돌이 항상 박혀만 있던 나를 떼어줬어. 그래서 되게 고마워. 지금 들어도 되게 감동이네요. 자, 이제 이 친구가 했던 말을 자세히 한번 분석해보면요, 여성분들이요, 남자를 만났을 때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 될지가 되게 명확해져요. 남자가요, 여자친구한테 가장 원하는 감정이 뭐냐면요, 바로 인정이에요. 그냥 잘생겼다, 몸 좋다, 돈 많이 번다, 이런 것들은요, 일 차원적인 인정이에요. 물론요, 기분은 좋겠죠. 근데요, 역효과도 일어나요. 허세가 된다든지요, 자만심이 든다든지, 아니면요, 오히려 자기 수준을 모르고 과장해서 이야기를 한다든지, 이런 역효과들이 일어나요. 이런 일 차원적인 누구나 말할 수 있는 주제 말고 우리는 연애 고수들답게 이 차원적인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. 어떻게 해요? 남자친구가요, 스스로요, 나의 남자친구라는 걸 만족감이 들게 스스로 인정시켜버리는 거예요. 아까 그 친구의 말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. 나라는 굴러온 돌이 자기를 두려움에서 나오게 해줬다라는 그런 말을 했어요. 그때요, 제가 느낀 감정은요, 정말로 백만 원짜리 선물을 받았을 때보다 더 뿌듯했어요. 내 스스로가요, 좋은 남자친구구나 라는 거를 인정받은 느낌이 든 거죠. 그 이후에요, 그 친구가 새로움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게 도와줬고요, 스스로가요, 더 많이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더 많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. 실제로요, 그러한 사람이기도 했지만요, 저 스스로가요, 무의식적으로요, 그러한 남자친구가 되기 위해 더 노력을 한 거죠. 저는요, 연애 컨설턴트이기 때문에요, 이러한 심리 과정을요, 분석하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하지만요, 대부분의 남자들은요, 이러한 심리 과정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왜요? 자신이 좋은 남자친구라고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요, 그걸요, 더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. 로버트 치알디니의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보면요, 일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나와요. 사람들은요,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일관성을 위해서요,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속이면서까지 그 일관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. 여러분이 이러한 심리의 법칙을 이용해보는 거죠. 자, 지금부터요, 남자친구한테요, 남자친구로서의 가치, 장점들을요, 이야기해주세요. 그리고요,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있다라는 뉘앙스를 한번 풍겨줘 보세요. 장담컨대요, 더 열심히 더 좋은 남자친구가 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할 겁니다. 그리고요, 절대 떠나가지 않을 거예요. 오늘의 요약, 남자친구의 보여지는 일 차원적인 특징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가치에 대해서 칭찬과 인정을 해줘라.
이해하셨죠? 저희 세시연에서는요, 오직 여성분들을 위해서요, 연애 지침서를 무료로 피디에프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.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되고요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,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